자랑을 별로 듣고 싶지 않아 하더라고, 사람들이. 어, 썰 푸는 건 좋은데 자랑은 듣기 싫어하던데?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다고? 아니, 나 중2 때 내가 자랑을 하나 할게. <laughs> 썰을 다 풀어보래. 아니, 중학교 때 내가 이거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중학교 때 개포도서관으로 이제 공부를 하려고 다녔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중학교 때도 좀 중학생답지 않게 C컵이었어. 그러니까 약간 성숙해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봤자 키는 152밖에 안 됐거든? 중학교 때? 152, 155밖에 안 됐거든? 되게 조그맸거든? 근데 또 C컵이니까 좀 성인, 약간 좀 그래도 애기처럼은 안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도서관에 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앞에서 어떤 남자가 날 앞을 막는 거야. 근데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 따라오고 왼쪽으로 가면 따라오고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딱 봤어. 쳐다봤어. 그랬더니 아, 저 혹시 좀 이따가 7시쯤에 공원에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? 막 이래 나한테. 네, 그래서 그때는 일단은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 그걸 잘 모르고 무서워가지고 일단은 알겠다고 했어. 그리고 친구한테 물어봤다? 야, 나 어떡해? 이상한 모르는 남자가 나보고 7시에 보재? 그래서 그때 얘기했더니 걔가 야, 그거 너무 걱정하지 말고 가서 네가 아닌 것 같으면 거절하고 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서 7시에 갔어. 딱 갔다? 갔는데 그 공원에 그거 있지. 핀 조명처럼 조명 하나가 띡 있고 그 안에 우리 둘만 딱 조명 안에 들어있는 거. 그렇게 둘이 대화를 했단 말이야. 딱 대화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그 남자가 아, 제가 예전부터 도서관 다닐 때 봤는데 혹시 자기를 만나볼 생각이 있냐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아니요. 만나볼 생각이 없는데요. 저 가도 되죠? 이랬어요. 했더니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런 거야. 그리고 갔어. 근데 그 주변에 그 사람 친구인지 아니면은 그냥 원래 있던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한 서너 명이 막 킥킥거리고 웃는 거야. 킥킥거리고 웃는 거야, 사람들이. 나 그래서 아니요, 저는 뭐 만나볼 생각 없는데요. 저 가도 되죠? 갔어. 그랬더니 다음날 오니까 그 사람이 창피했는지 막 날 보면은 막 도망쳐 다니고 막 피하더니 한 2, 3일 있다가 그다음부터 안 오더라고. 좀 그랬었어. 그러니까 중2 때, 내가 중2 때 좀 이뻐 보였나? 그때는 좀 그런 일이 좀 많았어. 그러거나 아니면은 학원을 갔는데 학원 끝나고 가는데 고3, 고2 오빠가 막 뒤에서 막 따라오는 거야. 뛰어오면서 내가 무서워가지고 막 도망갔잖아. 막 사람을 해치면서 나를 막 바라보면서 막 뛰어오면서 막 날 따라오는 거야. 내가 막 뛰어갔다? 날 계속 따라오는 거야. 뛰어가지고. 여자의 촉이 약간 징그러운 촉이 들어가지고 막 도망갔다니까? 그때 좀 그랬었어. 지자랑 타임이었습니다. 아, 애기 때는 인기가 좀 많았지.
하여튼 그랬어. 도서관이 진짜 웃겼어. 아, 초등학교 때는 남자애들하고 전혀 그런 게 없었는데, 중학교 때부터 치마를 입으니까 갑자기 막 그런 게 생기더라고.